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또 인사드립니다. 네, 앞전에 제가 아포칼립스 리액션을 했었는데 예, 그게 끝이 아니었거든요. 스페셜한 영상으로 또 숲별님들과 함께 리액션 감상을 해보기 위해서 이 자리에 다시 왔습니다. 자, 지금 제가 할 무대는요, 알고리즘 이것저것 영상 보고 하다가 멤버들 영상이 이게 또 쭉 보이는 거예요. 근데 보였는데 두 번째로 리액션 선보일 노래는 바로 피타 강형호님의 조립식 가족 OST Run to You 수백 번 수천 번 오에스티를 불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이건 또 저게 아니에요? 드라마 OST 아닙니까? 어, 또 이건 놓칠 수 없잖아요. 응원하시는 또 많은 숲별님들도 계시고 하니까 어, 마침 잘 됐다. 수백 번 수천 번. 네, 이 노래 저도 처음 듣는 거기 때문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Run to you 조립식 가족 OST.
안녕하세요. 피타 그리고 포레스텔라 멤버 강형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이거 비하인드 영상이었군요. 아, 죄송합니다. 바로 음원 쫙 나오는 건 줄 알고 음원 영상이 바로 옆에 있네요. 자, 다시 한번 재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, 미안해. 그럴 수 있지. 예.
기필코 포기 않고 완주해야 해. 절대 지치면 안 돼. 나의 꿈이 지켜보잖아. 워오오. 세상은 끊임없이 날 짓누르고 끝없이 날 할퀴지만 그게 나의 질주 멈출 순 없어. 저 하늘이 무너져 내려앉기 전에는 내가 먼저 무너질 일은 없어. 꼭 두고 봐 이 길을 어떤 마음으로 달려왔는지 똑똑히 내 존재를 보일 테니까.
시리게 차가운 벽이 날 두르고 모두가 날 막아서 오늘도 내 꿈을 빼앗지. 수백 번 수천 번 더 주저앉으면 수천 번 또 일어설게. 그게 지금의 날 키웠으니까. 저 하늘이 무너져 내려앉기 전에는 내가 먼저 무너질 일은 없어. 꼭 두고 봐 이 길을 어떤 마음으로 달려왔는지 똑똑히 내 존재를 보일 테니까.
와, 가사 너무 좋은데? 어.
안개 쌓인 내일, 먼지 쌓인 내길, 오직 저기 너란 꿈 하나. 소리 없이 외치는 가슴으로 부르는 간절하고 간절한 너의 이름. 꼭 두고 봐 이 길을 어떤 마음으로 이겨내는지 똑똑히 증명해 내 보일 테니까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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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아, 또 이 드라마 깜짝 오에스티가 있었었네. 아, 참네. 아, 패러독스 아포칼립스, 그리고 이 노래 맥락이 아주 비슷해요. 그래서 포레 형호가 너무 좋아요. 이 길을 어떤 마음으로 달려왔는지 똑똑히 내 존재를 보일 테니까. 야, 나 진짜 나 포레 노래도 커버할 것도 많고 포레 멤버들 솔로 앨범이든 뭐든 노래도 있을 거 아닙니까? 아, 나 커버할 곡 진짜 많이 생기고 <laughs> 있는데, 아, 이 노래도 나 가사말도 너무 좋고요. 형호님이 목소리 키가 워낙 좀 높아서 사실 좀 많이 힘들기도 할 것 같은데, 아, 참 제가 진짜 시간 여유만 저 어떻게 잘 만들어가지고 요 노래도 꼭 나중에 언제가 될지는 제가 장담은 못하겠는데요. 기회가 되면은 하여튼 제가 열심히 따라 불러보겠습니다. 아, 뭐 키를 조금 낮추든 조정하는 한이 있더라도요, 느낌 있게 잘 살려서 한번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러니까 멜로디 자체는 되게 신나는데 드라마 오에스티 적이라고 하니까, 근데 가사 내용이 참 이 드라마 컨셉에 맞춰서 또 이렇게 만든 것도 있겠지만은 형호님 그 본인 솔로곡 앨범 본인만의 가사와 본인의 이야기를 내용에 딱 담고 했듯이 이 노래도 형호님한테 딱 찰떡인 느낌이었다 라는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. 형호님도 어떻게 보면 팬텀싱어, 포레스텔라 통해서 제이의 전성기, 제삼의 인생길로 이렇게 딱 나아가고 계시잖아요. 자기가 목표하고 자기가 꿈꾸고 달려가고자 하는 그 길을, 그 목표 하나만을 갖고 모진 풍파와 모진 그 시간들을 견뎌가고 헤쳐가면서 이렇게 숱한 고통과 여러 가지 힘든 시간을 거쳐가면서 결국에는 그 목표에 이제 다다라가는 삶의 이야기, 우리의 인생 성공 스토리, 그런 이야기를 담아낸 느낌이긴 한데, 맞아요. 그러니까 드라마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대충 주인공이 뭔가 이야기를 하는, 뭔가를 하는데 여러 번 꺾이는데도 계속 나아가는 느낌인 듯. 이거 완전 강형호라는 사람 서사 아닙니까? 서사. 그러니까요. 이게 사람이 참 그렇다니까요. 이게 참 느끼는 바도 다 비슷비슷하고 감상하고 이 마음을 공유하고 하는 데 있어서는 참 그래, 우리가 이렇게 다 같은 숲별이다 라는 거, 어, 그런 마음을 또 이렇게 딱 전해주지 않나. 드라마 너무 좋아요. 꼭 보세요. 예, 저 또 시간 내서 꼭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, 저, 저기 그, 저것도 봐야 돼요. 저 두훈 형님 소식, 두훈 형님이 오에스티 참여했던 그 드라마도 봐야 되고, 형호님이 또 이, 이 전에 저기 신하균 씨 나온 감사합니다라는 드라마 그것도 봐야 되죠? 이거 드라마도 <laughs> 봐야 되죠? 저 심지어 이거 정말 죄송한 얘기가 될지도 모르겠는데 다른 한편으로 아이유님 많이 또 좋아하거든요? 응원하고. 내가 그 아이유님이 나왔던 나의 아저씨라는 드라마를 내가 아직도 못 봤어요. 어? 거긴 또 우림님이 오에스티로도 그 또 참여를 했었던 드라마였는데, 세상에 세상에 그 몇 년 전 드라마인데 나는 아직도 그 좋은 드라마를 그냥 하이라이트나 이런 것만 넘겨보고 했었지 아직도 못 봤단 말이야. 나는 나, 나 뭐, 뭐 하느라고 뭐, 뭐 하면서 산다고 이렇게, 어? 저는 그때 몇 살인지도 모르는데요. 아, 하여튼 챙겨볼 것도 많고요. 그 명작을, 아, 그러니까 미안하다고 했잖아요. <laughs> 아이유님한테도 일단 괜히 죄송하고, 하여튼 꼭 시간 나는 대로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형호님, 아, 요 드라마 또 오에스티 너무 또 본인 목소리를 딱 맛깔나게 잘 녹여내 주시고, 메시지도 딱 본인 이야기 서사, 또 드라마 서사에 맞게 잘 담아내 주셔가지고 너무 너무너무 잘 들었습니다. 네, 강형호 짱!